이렇게 막 속이는 거죠. 대적 마귀는요, 속이는 자거든요. 예. 아담 하와에게 속이지 않습니까? 너 선악과를 먹으면은 네가 하나님 된다. 하나님 왜 먹지 말라고 했는 줄 아느냐? 네가 하나님 될까 싶어서 하나님 되는 걸 막으려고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네가 지금 먹어라. 먹으면 네가 하나님 된다. 네가 하나님 밑에 있을 필요 있나? 하나님 위에 올라가야지. 이렇게 속이듯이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속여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 사람의 말을 듣지 말라. 그러지 말고 내게 항복하고 마귀에게 항복하고 내게로 오라. 그러면은 부자 되게 해주겠다. 성공시키겠다. 잘 먹고 잘 살 것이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유혹할 때, 달콤한 말을 해줄 때 대부분 사람들이 다 넘어가잖아요. 예. 그러나 하나님 사람은 거기에 요동치 않죠. 흔들리지 않는 거죠. 삼십이 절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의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clears throat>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라 하여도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고 내 말을 들어라. 내 말을 들으면은 내가 한 지방으로 너희들을 옮겨서 살게 할 것인데 거기서는 죽지 않고 살리라 그러죠. 뭘로 샀냐? 곡식 포도주가 많고 떡과 포도원이 있고 감람과 꿀이 있고 거기는 풍부하다, 풍요하다. 거기 가서 살면은 여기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살고 성공할 것이다. 절대 죽지 않고 살 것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하나님의 사람 말을 듣지 말라. 삼십삼 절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지자겠느냐. 이런 이 시대의 전쟁은 뭐냐? 신과 신과의 전쟁이거든요. 많은 사람, 나라의 신들이 우리 앗수르의 신을 이긴 신이 없다. 다 넘어갔다. 그렇거늘 여호와가 우리 신을 이길 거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여호와를 버리고 우리 신에게 돌아오라. 우리 왕에게 돌아오라 이 말이죠.
삼십사 절 하맛과 아르밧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 스발와임과 헤나와 야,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신들 이름을 쭉 이야기했죠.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사마리아 신을 음, <clears throat> 사마리아에서 예, 우리 신을 신에서 건질 수 없다 이 말이죠. 삼십오 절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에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나님 신도 우리 신에서 건짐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 신은 우리 신, 모든 나라 신은 우리 신에게 다 졌다. 그리고 너의 신 하나님도 우리 신에게 질 것이니까 빨리 우리에게 돌아오라 그러죠. 항복하라는 거죠. 자, 그렇게 유혹을 하고 협박을 했지만은 백성이 거기에 반응하지 않고 잠잠히 있었다는 거예요. 대답하지 않았다는 거죠. 반응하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 말이 말 같지 않으니까. 길이 아니면 가지도 말고, 말이 말 같지 않으면 예, 그 무시하라 그랬잖아요. 말 듣지 말라 했잖아요. 이거 왜 말을 하지 않고 잠잠히 있었냐 하면은 왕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할지라도 대답하지 말라. 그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반응하고 싶지만은 입을 다물고 묵묵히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고 하였음이라. 이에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킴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와서 나아가서 랍사게 말을 전하니라. 왕이 알아야 될 말이니까 가서 전하는. 왕이 알고 두려워하고 쓰러지도록 이야기를 해준 게 아니라 이런 악한 놈들의 그 에, 협박과 공갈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느냐 차원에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듣고 히스기야 왕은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게 여러분 위기에서 살 길이죠. 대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입니다. 기도와 말씀. 이래도 여러분 기도 없이 살고자 원합니까? 말씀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팔월 성경 통독의 달에 성경 읽는 습관이 여러분에게 배어져서 숨지는 날까지 말씀 묵상하며